네, 오늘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은 고구마를 가지고 동글동글 예쁜 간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먼저 고구마를 씻어주겠어요. 네, 준비한 고구마를 썰어주겠어요. 네, 새로 나온 호박고구마를 샀더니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네, 다 썰어주었습니다. 찜솥에 쪄보도록 할게요. 네, 뚜껑을 덮고 이십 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구마가 잘 익었네요. 네, 햇 호박고구마라서 너무 색깔도 예쁘고 좋네요. 푸셔로 으깨줍니다. 네, 껍질이 깨끗해서 껍질까지 다 으깨주도록 하겠어요. 네, 푸셔로 다 으깨주었습니다. 여기에 계란 두 개를 넣고 전분가루 세 스푼 넣겠습니다. 그 다음 치즈 백 그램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작은 스푼, 네, 반죽을 해줍니다. 네, 오 등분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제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후라이팬이 달궈지면 올리브유를 조금씩 붓습니다. 네, 준비해 놓은 고구마 넣습니다. 네, 낮은 불로 해놓고 고구마 반죽한 것을 다 올려주었습니다. 여기에 견과류를 올려줍니다. 네, 견과류를 올려준 다음에 모양을 다듬어 가면서 구워줍니다. 네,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뒤집어 줍니다. 네, 다 뒤집어 주었습니다. 모양을 다듬어 가면서 한 번씩 다시 뒤집어 볼게요. 오, <laughs> 노릇노릇한 예쁘게 잘 됐네요. 호박고구마라서 그런지 더 예뻐요. 조금만 더 익으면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어트에 좋은 고구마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호박고구마로 했더니 색깔도 너무 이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새로 나온 호박고구마 가지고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